Never ending interior in 샹그리라. 안녕하세요. 오늘도 인테리어 중인 샹그리라의 한줌 햇빛입니다. 27년 전 자연 유치원으로 시작했던 이 듬직한 콘크리트 건물은 아름다운 노을과 야경을 감상할 수 있는 옥상이 두 칸이나 있답니다. 게다가 이 옥상 중에 옥상에 올라가면 드넓은 동네 전체의 전경과 함께 양방향의 끝지점을 십자가로 마무리 짓는 기이한 풍경의 소유 건물 옥상이 되어요. 2021년 코로나의 마지막 집합금지로 꽁꽁 얼어붙었던 여름. 그 7월을 불태웠던 우리의 수국 이야기를 기록해 둡니다. 너무 아름다운 노을이 지던 저녁들에 집합금지 당한 백신 패스의 손님들은 집에서 꼼짝 못하셔서 꾸며놓은 많은 접대들을 받지 못했던 암흑의 시절이었어요. 왠지 브루클린 같기도 하고 이태리 같기도 한 샹그리라의 루프탑을 더 아름답게 꾸며야지 하는 생각은 왜 갑자기 하게 된 거죠? 바닥에 흘려진 페인트 자국을 지우고 싶었던 순전한 마음으로 시작했던 일은 점점 점점 커져서 수국송이가 수국 덩어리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맨발과 맨손으로 그간 쓰다 남은 각종 물감들 모두 동원, 각종 색깔의 수국들을 그렸습니다.
감추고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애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세기 암송 100번 정도 들으면서 그렸지 말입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그런데 지금 또 다 못 외는 거 실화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 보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사진 촬영에 협조해 주신 사랑하는 우리 브라더 촬영 실력에 감탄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버물리는 나의 친구, 나의 동반자, 맨발의 햇빛의 일주일. 그리면서 분갈이도 왜 같이 동시에 버린 건 무엇 때문인지 지금도 그것이 알고 싶다. 여름의 한가운데 담쟁이를 뽑아와 옮겨 심기에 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패기라니. 어쨌든 그 패기는 이렇게 또 옥상의 바닥에 수국 꽃밭을 피우고 말았습니다.
분명 페인트 자국만 덮어 씌우겠다고 시작했는데 시간이 남아서도 아닌 시간만 허락된다면 할 수 있는 한 할 많은 일들이 나의 이 샹그리라엔 산재해 있어요. 눈 딱 감고 안 해도 되는 일을 선택했을 때 정말 몸이 편해지냐 하면은 그건 또 아닌 줄을 저는 아니까요. 그래서 늘 지혜와 용기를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있지만요. 제가 했던 많은 일들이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헛일이 된 경우도 상당수 있었고 이 수국의 경우 또한 그러했지만요. 아무튼 저 방수 실패한 덕지덕지한 구멍이 난 바닥들을 무시하고 꽃으로 죄다 덮어버리고 노을이 아름다운 여기라는 낭만적 팻말을 만들고 노을이 아름다운 여기 샹그리라의 루프탑에 주님이 동행하심에 감사드린 일주일. 철이도 즐기고 빨간 쓰레빠 낭만 아재도 즐기시고 우연히 완성된 후 오셔서 수국여왕 등극하신 손님도 즐기시고 다만 나의 충만한 기쁨이 되었던 꽃 그리기 놀이는 손과 발에 물감투성이 물감 범벅으로 지내게 했지만 이 즐거움이야말로 내가 원하는 상혼이며 흔적이었어요. 노을이 아름다운 여기 샹그리라 루프탑. 하나님께서 늘 내 마음에 함께 계심을 노래하고 싶어서 You are always on my mind 또 써두었던 걸요. 매일의 노을이 그토록 아름답던 2021년의 여름이 그렇게 깊어가고 있었고 이 나쁜 집합금지가 풀리기만 해봐. 아주 그냥 울산 지역 포토존은 다 접수라고 <laughs> 하는 기대와 설레임, 희망들로 가득 차서 웃고 웃고 또 웃었던 여름밤들.
칠 좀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번 칠하기 시작하면 그것을 멈추는 것은 참 쉽지 않아서요. 테이블 및 나뒹굴던 사다리까지 풀 버전으로 색칠하기를 끝낼 즈음 천국으로 가는 계단도 칠하고 이 멋들어진 이태리 같은 벽면엔 담장이를 그리나 마나 혹은 담장이를 키워서 붙여야 하나 등등의 고민들도 즐겁게 희망적으로 마구 했던 지난 여름. 그런대로 옥상 위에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멋지고 그런대로 산토리니 창문 연출도 좋았고 그런대로 역시 야경 또한 멋져서 멋진 포토존으론 부족함이란 없다고 믿어 의심치 않았던 지난 여름. 한치의 껄끄러운 뒷배경도 허락치 않겠다는 나의 집념으로 보기 싫은 부위를 흰색 샤워 커튼으로 가리는 광범위한 인테리어 센스까지 이 흠잡을 것 없는 센스 있는 포토존 인테리어가 이루어지는 동안 옥상 위에 옥상에 태양광 조명을 이용한 십자가 존도 만들어져서 언제든 기도할 수 있는 자리도 생겼죠. 그렇게 7월을 관통하며 여름의 루프탑을 열심히 준비하였고 이 아름다움의 정점을 별스타에 자랑하고 잔뜩 고무되었을 무렵 너무나 간절히 살아주셨으면 싶었던 존경하는 집사님이 오랜 병환을 마무리 짓고 천국으로 떠나신 날이 왔더랍니다. 그 가시는 길을 배우러 먼 길 다녀오자 그 여름 내에 참았던 큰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오래 참아준 루프탑 아래 카페 천정에서 비가 드디어 줄줄 새기 시작했어요. 주님, 왜 하필 지금인 거죠? 하고 물었을까요?
아니요, 묻지 않았어요. 그냥 다만 싹 갈아서 방수공사를 새로 해야 하는 일이 잘 되기를 기도할 수 있어서 감사했어요. 애초에 이곳에 방수공사를 했던 비전문가에게 몇 번의 리콜에도 해결되지 못했던 문제가 하필이면 열심히 꼬치를 단 직후에 터져버린 거예요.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을 간과하고 얻은 배움에 그제라도 감사했어요. 새로이 섭외된 지붕공사 전문가님은 꽤나 멋지고 그 분야의 훌륭한 기술과 지독할 만큼의 공정을 스스로 해내야만 하는 분이셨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의 그린 수국 꽃밭을 더불어 포기하지 못하시는 착한 마음씨를 지니신 전문가셨어요. 그래서 그려진 꽃밭을 훼손하지 않고 커팅하여 부분 공사한 후 바닥의 기울기를 최대화하여 꽃부분에 비가 고이지 않고 흐르도록 하는 방식. 그래서 비가 흘러 새는 일을 막아내는 묘수를 제안하셨고 그렇게 공사를 완성하셨어요. 그리고 1년이 흐르는 동안 큰 비에도 정말 놀랍게도 비 새는 자리 하나 없이 오늘이 되었어요. 물론 올해 태풍이 지나간 루프탑은 어느 정도 원점이 되었지만요. 노을 표지판은 날아와 부사지고 샤워 커튼은 흔적도 없이 찢어져 버렸어요. 하지만 작년 여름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던 패기, 담쟁이 옮겨 심기는 일정 부분 성공해 나가고 있는 중인데다 또 아름다운 빈들의 예배당도 얻게 되었어요. 심어둔 작은 담쟁이들의 앞으로의 자람이 어디까지일지 기대되어요. 때때로 실패한 프로젝트이든 성공한 프로젝트이든지 간에 일정 시간의 에너지와 공을 들인 공간에 어메이징 그레이스 찬송이 흐르는 순간이 있어요. 모든 부분에 있어 나라는 존재는 모자람이 그지없고 어리석은 판단과 결정, 애쓴 공 없는 허무맹랑한 일에 묶일 때 많지만 이 모든 것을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온 몸과 영혼으로 느낄 때의 감사를 지금 기록해 둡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기적은 계속됩니다. 아멘. 2022년 여름을 보내며 한 줌 햇빛이 하나님께 쓴 편지입니다.